매일 묵상 23년 8월 8일 화요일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36장 27절에서 32절 말씀. 예레미야 말씀에 따라 바룩이 기록한 말씀이 있는 두루마리를 왕이 태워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유다왕 여호야김이 태워버린 첫 번째 두루마리에 있던 이전의 모든 말씀을 그에게 기록하여라. 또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태우며 이렇게 말했다. 너는 왜 바벨론 왕이 분명히 와서 이 땅을 황폐케 하고 사람과 짐승이 그들에게 끊어지게 될 것이라고 기록했느냐. 그러므로 유다왕 여호야김에 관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여호야김에게서 다윗의 보좌에 앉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의 시체가 던져져 낮의 열기와 밤의 서리에 노출될 것이다. 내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그와 그의 자식들과 그의 신하들을 처벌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선포한 모든 재앙을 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유다 백성에게 오게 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다른 두루마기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었다. 바룩은 그 두루마리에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로 태워버린 책에 있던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기록했다. 그 외에도 많은 비슷한 말씀이 더해졌다. 아멘. 묵상 길잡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거부하지 않고 겸손히 받아들이며 살아가게 합니다. 예레미야 36장 31절에 신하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아바다이오는 문자적으로 그의 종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여호야김의 신하들 모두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동조한 신하들과 수동적으로 방조한 신하들을 지칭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맞는 말씀에만 아멘하는 것은 전혀 신앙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거나 거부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다시 쓰인 하나님의 말씀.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불태워버렸습니다. 거기 쓰인 바벨론 왕의 정복 예언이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두루마리에 다시 말씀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시며 그분의 계획을 막을 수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둘째, 피할 수 없는 심판. 하나님은 여호야김 왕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야김 왕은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할 권리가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가 하나님께 거부당했으며 저주받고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죄인은 그저 무릎을 꿇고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두루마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기록하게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야김 왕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더욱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을 통해 말씀을 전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선포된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계산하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선택할 유일한 길이며 하나님의 은총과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바른 선택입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파전을 만드는데 계란과 당근, 오징어까지 썰어 넣었습니다. 그런데 파가 비싸 파를 넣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 음식을 파전이라 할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말하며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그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 맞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라 자처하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그가 진정한 자녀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충성스럽게 따르고 전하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 가운데 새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